뭐
이 작품 제목은 엄마는 장맛내기, 나는 꽃밭 멋내기. 예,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낸 다음에 어느 만큼 크면서 혼자서 장독에 계실 때의 모습을 제가 볼 때, 아, 나는 이 장독 주위에다 꽃밭을 갖고 와야 되겠다. 그래서 엄마 곁에도 오래 있고 엄마도
그러니까 거기를 지금 단지에 도로 개념이 아니고 아예 도로 편입을 한다고요?
행복해 할 수 있고 나도 꽃밭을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집안 전체도 행복해지겠구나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여기 많은 꽃을 심었었어요. 채송화, 분꽃, 해바라기, 수세미, 유주, 나팔꽃, 백일홍.
근데 이런 게 있잖아요. 아니 그렇게 해버리면은 어찌됐든 간에 도로 면적은 늘어나죠.
정말 심을 수 있는 꽃은 거의 다 심었던 것 같아요.
이게 어떻게 또 있잖아요. 네.
항상 어머니는 이 속에서
네. 그러니까 그 1m 면적을 도로 편입으로 준다는 거잖아요.
우리들의 먹거리를 걱정하시고
자, 그럼 기존에 도로 가격이 100이면 그 1m만큼 늘어날 거 아니에요, 도로는.
준비하시지만, 저는 또 이 예쁜 꽃밭을 어떻게든 더 많이, 조금씩이라도 더 심고 <laughs> 그런데 열중했던 것 같아요.
그죠?
그 동생은 또 저를 따라다니면서 이 꽃밭에다 물을 주고, 그러니까 꽃들이 더 맛있게 힘차게 많이 피고 잘 컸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어머니가 그립습니다.